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지금 아사쿠사에 왔습니다. 아사쿠사. 오늘 산자마츠리 하는 날이에요. 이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산자마츠리를 하는데 사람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. 우와, 진짜 많아요. 이렇게 벌써 산자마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와, 내가 여기를 뚫고 들어가야 된다니 또 머리가 지끈지끈하네 또. 아직 저 카미나리몬 보이지도 않네. 요 안쪽으로 좀 돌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, 요 나카미세 도리로 들어가면 안 되고 좀 옆쪽으로 들어가야 사람이 없을 거예요. 와, 여기 야쿠자 형들 있어. 야쿠자 형들. 오, 졸라 무서워. 와, 오, 오, 저기 야쿠자 형 따치도 되게 많아요. 어, 그래도 나카미세도리 쪽은 아직 미코시가 안 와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니야, 옆으로 가야겠다. 센소지까지 다 왔습니다. 여기는 미쿠지 하는 데고요. 이렇게. 와, 사람 진짜 많아. 오늘 일본이 도쿄 올해 들어서 가장 더운 날씨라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정말 더울 줄 알고 많이 걱정했는데 진짜 많죠. 여기서 이제 손을 씻어야겠죠. 그래, 요게 아사쿠사입니다. 저기 끝까지. 와, 징글징글하게도 많이 왔네. 여기 너무 사람이 많아서 좀 쉬다 가야겠어. 아, 진짜 사람 많네. 여기 바로 센소지 옆에 있는 게 아사쿠사 신사입니다. 여기는 절이 있고요. 이쪽에는 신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하는 축제이기 때문에 여기 아사쿠사 신사도 한번 들렸다 가볼까요? 진짜 야타이들이 진짜 많이 나왔구나. 오늘 돈 많이 벌겠네. 우와!
저기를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어, 여기 산자마츠리를 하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휴게를 하고 있습니다. 잠깐 쉬고 있는 건데 이렇게 길거리에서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고 어, 이렇게 앉아서 술을 하루 종일 마셔요, 이 사람들은. 어, 마츠리를 왔으니 와. 지금 아사쿠사는 어딜 가도 똑같은 풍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와, 근데 외국인 단체 관광객들도 엄청 많고 저 뒤에서 지금 미코시가 오고 있죠. 아, 여러 군데에서 미코시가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 마츠리를 하는 여기 마을 몇 촌에 몇 촌에 하는 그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이렇게 길거리에서도 술을 카시키를 해서 술을 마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어디든지 아사쿠사에서는 술을 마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아사히 스파도라이 아무데나 앉아서 담배를 핍니다. 그리고 오늘만은 허락이 된 것 같아요. 타코야키, 타코야키.